레버 당기지 마. 레버 당기지, 레버 당기지, 레버 당기지 마.
아.
당기지 말라고. <laughs> 아주 살짝 왼쪽.
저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그리고 그 살짝, 그게 그거.
있나? 아니, 아무것도 없는데? 내가 고개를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돌멩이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라는 거죠?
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아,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 운터님이랑 저러고 놀고 있는데, 괜찮네요. 재밌어, 재밌어. 그래서 말입니다. 이거를 아예 컨텐츠로 지정해버릴까 합니다. 네, 하세요라는 이름으로 예를 들어서 운터님 흑요석 캐세요 뭐 이런 거, 그런 걸로 아예 그냥 컨텐츠로 지정해버릴까 합니다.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뭔가를 자꾸 시켜봐야겠어. 여러분들의 의견도 몇 가지 반영해보고 여러 가지 해봐야겠네요. 운터님을 더욱 <clears throat> 운터님과 더욱 많은 시간을 보내보도록 합시다. 예. 어우, 좋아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, 운터님. 뿅!